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는 썰매 만들어서 썰매 타기, 이번에는 또 어, 설도 가까워서 어린 시절 그 옛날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저녁 내 공부를 해갖고 와서 해봤지만 완전 실패작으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열받은 쫄병들이 지금 문방구에 <laughs> 연을 사러 가서 아주 분풀이를 한다고 갔는데 이거는 하몽처사입니다. 어디로 사라졌는지. 아, 저는 기다리다가 못해서 커피 한 잔을 들고 이 지금 또 얼음 호수에 나왔습니다. 해지기 전에 제가 그 버들강아지를 다시 한 번만 어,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얼음이 많이 녹, 녹은 것 같아요. 아, 아, 따뜻한 커피. 버들강아지 순이 뽀짝뽀짝뽀짝 톱니바퀴처럼 움터 오릅니다. 지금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커피잔 여기다 놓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와, 빠지지 않으려야 되는데 중심이 이렇게 수평이 맞춰져. 오, 색감이 진짜 예쁘게 나온다. 아, 우와, 우와, 눈이 부셔가지고 완전 얼음이 빛을 아, 반사를 합니다. 어, 오, 아직도 굉장히 깡깡 얼었는데요. 우와, 진짜 우리 생태숲은 여러 가지로 저희에게 진짜 아름다움을 선물해 줍니다. 여름엔 또 아름다운 수초와 맑은 물과 또 먹거리. 어휴, 이제 들어오네. 아이고, 이거 찍으러 나왔는데 이제 차가 지금 또 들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이거 강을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얼음이 결정체가 가쪽은 물, 물길이 지금 이렇게 있는 곳은 많이 이렇게 녹았습니다. 가쪽으로 한번 버들강아지를 한 번만 찍고 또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옛날 얘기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아, 아우, 음, 아, 봤어. 와, 음, 버들가지 한들한들 음, 왔다 갔다. 음, 와, 예. 얘네들은 얼음 속에서 두두두 두두두. 우와, 버들강아지가 어디에 폈더라? 우리 버들강아지 어제 저녁에 굉장히 추워가지고 버들강아지가 아, <laughs> 어떤 게 제일 많이 폈나 한 번만 촬영하자. 아이고, 이 순이요. 그냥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뽀송뽀송뽀송뽀송뽀송 올라왔습니다. 우와, 오, 매끌매끌합니다. 아주 그냥 완전히 빙, <gasps> 이렇게 저번엔 눈이 쌓여 있었는데 눈이 다 녹았고요. 와, 이, 진짜 이, 이때 썰매를 타면 진짜 좋겠네요. 와, 아, 매끌매끌. 완전히 유리알 같습니다, 오늘은. 아, 이럴 때 진짜 썰매 타면은 썰매가 잘 미끄러 나갈 것 같은데. 와, 우리 애기 친구들이 이렇게 버들강아지가 정말 많이 폈네요. 와, 색감이 붉은 빛으로, 아, 또 석양에서 잘 안 보이네요. 그죠? 거꾸로 찍어야 되나? 음. 이 버들강아지 보이시죠? 아, 속에, 속에서 굉장히 핑크빛이네요. 속이. 밖에는 밍크코트고요. 속살이, 아, 완전히 보입니다. 시스루입니다. 시스루. 오, 이쪽 어디 친구들이 되게 많이 핀 거 있었는데 똑같은 환경에서도 식물도 다 각기, 음, 자라나는 게 다릅니다. 어, 아까 그 나무에서 제일 많이 핀 것 같다. 이쪽에는 어, 물길. 어, 잘못하면 낙상합니다. 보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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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드드. 어, 이쪽으로 이제 없네. 저 위에까지 한번 볼까? 와, 여기 건너갈 수 있을까? 얼음이. 우와, 오, 너무 무섭다.
여기 완전 물길이거든요. 와, 중앙으로 한번 가볼까요? 와, 진짜 완전 빙판길이네. 진짜 눈 쓸지도 않아도 와, 정말 매끄럽습니다. 오, 오늘 연날리기는 다음 주하고 오늘은 썰매를 다시 한번 타봐야 되겠네요. 와, 정말 너무 멋있어요. 완전히 빙판길이에 진짜 반질반질 유리알처럼. 와, 아, 세상에. 어머, 이거는 결결결결 이렇게 오, 조각을 해놓은 것처럼 너무 예쁩니다. 얼음 소리가 쩍 소리가 나는데요. 아, 정말 너무너무 티없이 맑은 오늘 하늘도 이렇게 맑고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어, 오늘은 그래, 오늘도 실제로 낮에는 별로 춥진 않은데 저녁 기온이 굉장히 많이 내려가서 이렇게 보일러가 계속 도는 것 같아요. 한번 연을 또 사가지고 왔나 한번 가봅시다. 우와, 진짜 매끄럽다. 이럴 때 진짜 썰매를 딱 가져와서 한번 타봐야 되겠습니다. 이때 안 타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우와, 여기 결정체는 더 예쁘다. 음, 자연은 완전히 마술사예요, 마술사. 아, 예쁘다. 이렇게 물결이 녹아가지고 한 번은 아마 이렇게 또 물결을 쳤던 것 같습니다. 어, 어, 미끄러워라. 아, 미끄러워서 엉덩방아 찌면 큰일 납니다. 조심하세요. 세상에 이 빨간, 제 빨간 구두요. 이거 <laughs> 우리 꼬맹이가 어렸을 때 신던 건데 이렇게 놔뒀더니 정말 요긴하게 잘 신습니다. 속에 털이 뽀송뽀송 들어있어가지고 어머, 여기는 그냥 아주 수정알처럼 아유 반짝반짝. 아이고 너무너무 예쁘네요. 보이시나요? 이게 화면으로는 잘 이게 화면이 적어가지고 잘 안 보여요.
음, 이거 좀 보세요. 보석이 바뀐 것 같아요. 아, 아, 어머나, 이것 좀 보세요. 꽃 결정체 같죠? 와, 예쁘다. 얼음 하나 먹어볼까? 음, 살얼음. 우리 어렸을 때 얼음도 막 먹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그죠? 와, 이거는 정말로 예쁘네요. 와, 이게 좀 보세요. 옛날에 어디 군, 군산? 음, 어디지? 거기 어디 갔다 오는 그 길에 저수지에 금이 이렇게 짝짝 가서 다시 얼어붙은 그 얼음 조각들이 정말 인상 깊게 봤거든요. 어, 이쪽에서 보니까 버들강아지 하얗게 잘 보입니다. 다시 한번 좀 찍어보고. 와, 반짝반짝 빛납니다. 아, 어디 보자. 버들강아지 한번만 찍어보자. 봄이 왔네, 봄이 와. 와, 우리 버들강아지. 아이고, 속살이 그 강아지, 핵강아지 그 이처럼. 아이고, 애송이 버들강아지. 어, 그래서 버들강아지라 그랬나? 너무 귀여워서, 사랑스러워서. 보들보들 복슬강아지. 그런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름 속에도 이렇게 푸른색이 쫙 나옵니다. 와, 와, 빛이 그냥 눈 위에는 반사가 되지 않던데 이렇게 빙판이라서 이렇게 쫙, 와, 막 이렇게 얼음이 금이 쫙쫙쫙 같네요. 아이고, 아침부터 아침부터 그냥 그 연 만든다고 진을 빼가지고 막 하다가 막 제대로 안 되니까 막 남자 애들은 그냥 술을 열리고 막 술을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거 뺐다가 저도 아이고, 이거 이 버들강아지는 이제 진짜 귀엽게 이렇게 짤짤하게 올라옵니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예쁜 봄아 기다려진다. 지금 전화오고 난리가 났습니다. 빨리 오라고. 지네들이 늦게 왔으니까 내가 나온 거지. 기다리다가. 버들강아지 버들. 이거 지금 촬영 중이라서 전화를 받으면 안 돼요. 좀만 기다려줘요.
아, 어떻게 저기는 저렇게 블루색으로 쫙 옥색으로 정말 예쁩니다. 아, 세상에. 바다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색감이 이렇게 나옵니다. 와, 환상적이네요. 와, 정말 너무 예쁩니다. 하늘빛이 이렇게 반사가 돼서 색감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색하고 항상 하늘색은 같잖아요. 그죠? 원래 겨울물은 까마해요. 소양강에서 보면 겨울이 되면 물색이 그 시커멓게 되거든요. 멀리서 보면. 그런데 봄이 돌아오면 완전히 색감이, 무서워. 어디서 소리가 나. 물빛도 연두빛으로 정말로 예쁘게 변합니다. 아, 정말 너무 예쁘다. 아, 아유, 이런 자연에 왔다 가면 진짜 너무 행복감이 그냥 가득, 우리가 차에 주유를 하는 것처럼 정말 저는 아름다움으로 가득 주유를 합니다. 정말. 그래서 매사 이렇게 행복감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예쁜, 예쁜 곳에, 예쁜 곳에 앉아서 한 컷도 같이 찍어야 되겠다. 어느 쪽으로 나오는 거지? 아, 아, 여기는 물이 없네. 와, 어, 어, 여기는 물이, 으, 여기는 물이, 물이 있어. 어, 미끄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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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는 물이 빠집니다. 우와, <laughs> 와.
아, 여기는 물이 지금 여기는 녹았어요. 여기 물, 물이 지나가는 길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물이 녹았습니다. 여러분 너무 아름답죠? 어, 어, 물이 한번 빠져볼까요? 어, 어. <laughs> 와, 여기 낚시해도 되겠어요. 어머, <laughs> 우와, 우와. 아이고, 아이고, 양말이 젖었네. 아, 아이고, 갑시다. 어, 여기는 물이 이렇게 녹아가지고 발을 대니까 풍덩 빠졌어요. 양말이 살짝 젖었어요. 아, 우리 낚시 발판이 물에 장마에 떠내려가지고 여기에 지금 박혀 있습니다. 여기에 살면서 매운탕 한번 먹어본 적 없어요. 맨날 낚시한다고 그냥 폰만 잡고 그냥 즐기는 것만 하지. 진짜 소양강에서는 매운탕을 되게 많이 먹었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다슬기, 재첩 그거 두 개만 먹어보고요. 다른 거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고기는 물속에 다니는 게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런데 어, 잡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실력이 없는 거겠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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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다. 와, 색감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정말 가기가 싫었네요. 와, 어머, 아이고 눈길, 아이고 아이고 눈길은 두고 발은 가니 막 넘어집니다. 아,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야지. 와, 진짜 아름답습니다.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오, 환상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빛이 이렇게 나오죠? 이런 빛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완전. 아, 바다 그 모래사장이 하얗게 백사장에 이런 물색이 제주도에 달리다 보면 이렇게 있는데, 와, 우리 여기 숲에서 이런 음, 호수의 모습을 처음 봅니다. 와, 하늘빛이 강이 이렇게 얼었는데도 색감이 이렇게 나오는 게 진짜 예쁘네요. 우와.
우리 이런 블루톤의 그 색감은 정말 누구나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죠? 우와, 정말 자연은 이 순간순간 이렇게 정말 아름다움이 가득합니다. 아, 아무리 봐도 아름답습니다.